서울 아파트값이 팔 주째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특히 서울의 주간 상승폭은 지난해 칠월 첫째 주 이후 사십칠 주 만에 가장 높았는데 노원구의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한국부동산원이 밝힌 오월 다섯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 대비 영 점 일일 퍼센트 올랐습니다. 사월 십이일 이후 팔 주 연속 상승폭을 키워가고 있는 가운데 노원과 강동, 서초, 강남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가운데 전주 대비 상승폭이 줄어든 곳은 광진구 한 곳입니다. 특히 오월 마지막 주도 노원구가 영 점 이이 퍼센트 올랐는데 팔 주 연속 서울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노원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에서 제외된 가운데 재건축 단지와 중소형 단지를 중심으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. 마포구는 직주 근접이 좋은 공덕동과 도화동을 중심으로, 성동구는 지티엑스-C 이슈가 있는 왕십리역 인근 행당, 마장동 등을 중심으로 올랐습니다. 강남구는 개포동과 압구정동 구축 아파트, 도곡동을 중심으로, 강동구는 천호, 상일동 위주로 상승폭을 키웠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은 세제 및 엘티브이 완화 움직임과 이사 공급 대책이 지속되면서 교통 여건이 양호하거나 중저가, 소형 위주로 상승폭을 키운 것으로 분석했습니다. 한편 서울 아파트 주간 상승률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해 지난 칠월 첫째 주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.